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회차는 사십일 회 TAT 일 급 문제풀이 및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 문제는 블로그에 이론 이미 다 올려져 있고요. 실무 문제를 이제 하는데 시험이 끝나는 다음 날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팔월달 시험에서는 제 자료를 어, 못 보셨을 거고요. 시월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 자료를 이렇게 이제 팔월달 시험문도 이제 올리게 되었으니까 어, 많은 시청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교직시험을 합격을 하고 이제 비록 늦었지만 이제 TAT 일 급을 작업을 하고요. 어, 제 혹시 이제 그 이제 혹시 제 블로그 자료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네이버에, 어, 네이버에 이제 여기를 검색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어, 네이버에 부, 그 부탁하면은 블로그 자료가 이제 다 떠져 있어요. 블로그 자료가 다 떠 있으니까 이제 블로그 자료 아무거나 들어가서 이제 TAT 일 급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TAT 일 급을 세무정보처리 일 급으로 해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그 블로그 이름이 궁금하시다면은 이쪽으로 찾아 검색을 해주시면 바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론 자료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자료에서 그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무 수행평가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 수행평가는 영진하우징입니다. 자, 주식회사 영진하우징은 이동식 컨테이너를 제조하여 판매하는 법인 기업으로 회계기간은 제칠 기다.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하여 평가 문제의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문제 일 번에서 이제 거래자료 입력인데 총 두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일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익잉여금 처분입니다. 이익잉여금 처분의 그림의 내용 보면은 주주총회 승인 내용이에요. 승인 내용 중에서 이익준비금은 상법에 요구하는 최소금액을 적립한다. 그래서 이익준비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익준비금을 상법에서 요구하는 최소금액을, 아, 최소금액을 적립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뜻은 뭐냐면은 현금 배당의 십분의 일만큼 적립하라는 겁니다. 일만큼 적립을 해라 이 뜻이고요. 물론 이제 자본금에 대한 총금액 안 정했지만, 안 나와 있지만 자본금의 이분의 일에 도달할 때까지 도달할 때까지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만큼 적립을 해야 되는 강제적립금입니다. 그래서 이익준비금은 상법에서 요구하는 최소 금액을 적립한다. 이 뜻은 현금 배당의 십분의 일만큼 적립을 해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현금 배당은 한 주당 천 원씩 주기로 하고요. 주식 배당은 한 주당 영 점 이 주로 해서 지급을 하기로 합니다. 사업확장 적립금 오백만 원입니다. 자, 그럼 자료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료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주주총회 결의 내역이다. 영진하우징의 주식수는 만주고 주당 액면금액은 오천 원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주주총회 결의 내용은 이익잉여금에 대한 결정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던 내용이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주식수는 만주고 이거는 이제 그 주식수에 곱하기 이제 현금 배당 금액과 그 다음에 주식 배당, 주식 배당 같은 경우에는 주식수 곱하기 이제 영 점 이 주에서 이제 액면 금액 오천 원만큼 이제 배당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평가 문제에서 이제 처분 결의일의 거래 자료는 일반 전표에 입력하시오. 이 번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를 완성하시오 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반 전표 입력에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에서 이제 처분액에 대한 결의일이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즉 배당 선언을 한 날짜예요. 그래서 삼월 십오일로 입력을 합니다. 자, 삼월 십오일로 입력을 하는데, 자, 원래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이제 손익 계정 과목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당기 순이익이 났어요. 그래서 차변의 손익, 대변에 이월 이익잉여금으로 회계 처리를 했을 거예요. 십이월 삼십일일에, 작년에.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했을 거예요. 또는 미처분 이익잉여금. 근데 회계 처리에서는 이제 이월 이익잉여금이라고 떠요. 그래서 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삼월 십오일 이제 배당 선언을 한 거죠. 배당 선언 및 이제 주주총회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처분할 거냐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대변에 있던 이월 이익잉여금이 이제 차변에 이제 대체하게 됩니다. 이월 이익잉여금.
얼마인지는 모르겠고요. 그럼 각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처분했던 걸 보도록 합시다. 이익준비금은 이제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이익준비금은 현금 배당이 십 퍼센트인 백만 원입니다. 현금 배당이 몇 천만 원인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현금 배당은 이제 배당은 선언했지만 배당을 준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 그래서 천 원에 만 주만큼 곱해주면은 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십분의 일만큼 곱해준 게 이익준비금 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식배당은 한 주당 영 점 이 주니까 만 주에 만큼 배당을 주니까 영 점 이 주 곱하기 오천 원만큼 주식배당을 한다고 생-, 그 보시면 돼요. 근데 주식배당도 똑같이 주식배당 선언만 한 거지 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미교부 주식배당금입니다. 얼마? 천만 원. 그럼 나머지는 이제 사업 확장 적립금으로 보시면 됩니다. 얼마냐면은 오백만 원. 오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그러면 이월 이익잉여금이 이제 대변에 있는 금액과 차변에 있는 금액이 맞아야 되니까 이천육백만 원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차변에는 이월 이익잉여금으로 해서 이천육백만 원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익준비금 있죠. 이익준비금. 이익준비금은 현금 배당의 십분의 일만큼 한다 했으니까 천만 원이 아니고요, 백만 원으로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배당이니까 미지급 배당금 얼마? 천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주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미교부 주식 배당금입니다. 그 다음에 천만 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사업 확장 적립금 대변에 오백만 원까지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를 완성하시오 입니다. 자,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는 기초정보관리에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클릭합니다. 자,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서에, 아, 처분계산서에 입력을 하면은 결산 기준 시작일은 이제 자, 정기니까 당연히 작년이 되겠죠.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처분 확정 일자가 있는데, 처분 확정 일자는 처분에 대한 결의일을 입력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분 확정 일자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 있는, 이 밑에 있는 이익준비금, 그 다음 현금배당, 주식배당, 사업확장 적립금 이 네 가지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부분을 금액으로 이제 아까 분개 처리한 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익준비금은 얼마냐면은 현금 배당의 십분의 일이니까 백만 원이고요. 현금 배당은 아까 천만 원이었죠. 미교부 주식 배당금도 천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업확장 적립금은 얼마냐면은 오백만 원으로 해서 총 이천육백만 원 맞게 이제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리스 회계입니다. 시험 문제에서 TAT 일급에서 시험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온 게 뭐냐면은 잉여금, 사채, 그 다음에 리스, 이 세 가지가 주로 많이 나와요. 그 중에 이제 두 가지가 나왔죠. 잉여금하고 이번엔 리스예요. 리스는 이번에 이 문제에서 나오는 리스는 뭐냐면은 만기 후 리스에 대한 문제입니다. 만기 후 리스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스 제공자는 한빛캐피탈, 벤츠, 리스 대상금액 이억 이천만 원, 잔존가치 팔천만 원, 보증금은 리스 대상금액의 삼십 퍼센트라고 적혀있고요. 계약기간은 올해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근데 올해 이월 이십팔일 넘어갔죠? 넘어갔어요. 그래서 만기가 지난 후에 대한 이제 회계 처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리스라고 하면은 사실 반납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겠지만 이 차를 내가 가져가라는 소유하는 경우도 생겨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반납이 아닌 소유에 대해서 분개 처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료를 이해 보시면은 이제 전자계산서가 있고, 그 다음 자료 삼은 이제 은행 이체된 내역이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자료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일은 리스 제공자와 운용 리스 계약을 체결한 주요 내역이다. 자료 이는 리스 계약 만료 시 리스 대상 자산을 인수하고 발급받은 전자계산서다. 리스 자체가 면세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계산서를 이제 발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다음 자료 삼은 리스 대상 자산인 인수대금 중에서 리스 보증금을 제외한 금액을 신한은행 보통예금에서 제한 내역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가 문제는 운용 리스 자산의 인수에 따른 거래자료를 매입 매출전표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전자계산서 거래는 전자로 입력하고 고정자산 등록은 생략할 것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보시면은 이제 매입 매출전표에서 이제 입력을 합니다.
자, 매입 매수 전표에 삼월 일일자로 이제 리스를 인수를 받았는데, 인수하는 금액은 얼마냐면 팔천만 원으로 돼 있어요. 팔천만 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변에는 이제 차량을 내가 인수를 해왔죠. 그래서 차량 운반구입니다. 얼마? 팔천만 원. 당연히 유형은 면세죠. 유형은 매입 면세입니다. 그럼 대변에는 이제 리스 할 때 보증금 걸거든요. 그래서 보증금을 이제 반환 받았죠. 그래서 리스 보증금 얼마? 이억 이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예요. 이억 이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 얼마냐면은 육천육백만 원 나옵니다. 육천육백만 원. 그래서 리스 보증금을 대변에 육천육백만 원 하고요. 나머지 천사백만 원 있죠. 이거는 이제 이체를 했기 때문에 보통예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유형은 이제 매입 면세가 되겠고요. 매입 면세고 품명은 벤츠. 공급가액은 얼마냐면은 팔천만 원. 코드는 주식회사 한빛캐피탈. 전자 입력하죠. 전자계산서니까. 분개는 혼합으로 합니다. 차변에는 원재료 돼 있는데 이백팔 번인 차량 운반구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하고요. 그럼 대변에는 이제 한빛캐피탈이죠. 한빛캐피탈에 이제 리스 보증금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대변에는 리스라고 치면 나옵니다. 그러면은 리스 보증금이 나오고요. 금액은 얼마? 육천육백만 원이죠. 그러니까 리스 대상금의 이억 이천만 원 중에 리스 보증금 삼십 퍼센트만큼 내걸었기 때문에 그래서 육천육백, 육천육백만 원이 되고 나머지는 이제 보통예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예금은 반드시 은행 거래처를 넣어줘야 돼요. 은행 거래처. 은행 거래처인 신한은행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스까지 모두 끝내고요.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